토머스 게인즈버러의 공원에서의 대화는 영국 로코코 미술의 보석 같은 작품으로 게인즈버러의 초기 conversation piece 중 하나입니다. 우아한 공원 풍경 속에서 대화를 나누는 한 쌍의 남녀를 섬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 속 인물들은 게인즈버러 자신과 1746년에 결혼한 그의 아내 마거릿으로 추정됩니다. 루브르 박물관 그래픽아트부에 소장된 같은 시기의 초상화와 자주 연관되어 왔지만 비교적 최근까지는 폴 샌드비와 그의 아내를 모델로 한 것이라는 주장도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서 있는 남성은 사랑하는 여인을 위해 책을 읽어주는 모습으로 당시 궁정 예법에 따른 격식 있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왼쪽의 여성은 다리를 가볍게 꼬고 팔을 편안히 늘어뜨린 채 모자를 비스듬히 쓴 우아한 포즈로 관심을 보이면서도 마냥 그렇지만은 않은 척하는 사랑의 미묘한 심리전을 보여줍니다. 오밀조밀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연인들의 사랑을 화폭에 담는 그림은 프랑스 로코코 시대의 특징이었습니다. 프랑스 아카데미에서는 이러한 그림을 도덕적 교훈과 무관하다며 비난했지만 귀족들은 이런 말랑말랑한 느낌의 그림을 선호했습니다. 게인즈버러는 프랑스 판화가 그라블로의 제자로 이러한 프랑스적 영향이 그의 초기 작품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영국 초상화의 특징적인 면모로 게인즈버러는 프랑스 화가들과 달리 인물을 자연 속에 배치했습니다. 두 인물 뒤로 안개처럼 몽롱하고 서정적인 풍경이 그림처럼 펼쳐져 있어 인물과 자연의 조화로운 배치를 통해 그의 뛰어난 구도 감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빠른 붓질과 밝은 색조가 특징인 이 작품은 게인즈버러가 초상화로 명성을 얻었지만 풍경화에서 더 큰 만족을 느꼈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